안녕하세요. 껨조티비 리입니다. 가디언 테일즈가 오월 사일 업데이트 세부 내역을 공개했습니다. 어린이날 연휴로 인해서 하루빨리 진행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신규 영웅은 없는 대신 비슈바크의 두 번째 전용 무기가 추가됐고 길드 점령전, 친선전 관전, 콜로세움 방어 파티 등 여러 개선 업데이트가 진행됐습니다. 비슈바크의 이 차 전무가 추가되면서 비슈바크의 공격 능력이 원거리 공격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먼저 이 차 전무 볼케닉 코어 장착 시 비슈바크의 파티 버프가 기존의 체력 버프에서 기술 피해량 사십오 퍼센트, 화속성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듀얼 버프로 바뀝니다. 누가 봐도 화속성 원딜 파츠로 출시된 것으로 보여지네요. 일반 공격, 화염 박격술, 화염 작렬은 불덩어리를 날려 적에게 피해를 주는 스킬로 적중 시 일 초에 한 번 아군 체력을 일 퍼센트 회복시킵니다. 일 초에 한 번 제한이 있다는 점을 볼 때 연사 속도가 빠른 건지 아님 다수를 한 번에 공격할 수 있을 정도의 관통 폭발형인지 궁금해지네요. 추가 스킬 용의 함성으로 자신의 방어력을 사 초 동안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키고 주변 아군의 치명타 배율을 오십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이 부분만 보면 다소 애매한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성 개방 특수 능력 화염 증폭을 통해 용의 함성에 주변 아군의 화속성 공격력을 사 초 동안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키는 능력이 추가되어 더욱 쓸만한 버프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또한 치명타 확률의 오십 퍼센트만큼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루시와의 시너지가 기대되네요. 연계기 염기옥은 화염의 기운을 끌어모아 적에게 던져 무려 초당 공격력의 사백오십오 퍼센트만큼 피해를 주고 오 초 동안 방어력을 이십 퍼센트만큼 감소시킵니다. 피해량도 크고 반각까지 달려있어서 앞으로 화속성 길드레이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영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픽업 영웅은 비슈바크, 루시, 클라라, 미아로 화속성 파티입니다. 비슈바크 연계기 화염의 가호 피해량이 이백칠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또한 전용무기 볼케닉혼의 전용무기 옵션 화염 강타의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적중 시 사십 퍼센트 확률로 폭발이 일어나 추가 피해를 주는 것으로 변경됩니다. 즉 일, 이 타의 피해량이 늘어나 전투효율이 상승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클라라의 일반 공격 홀로우 웨폰 관통 불화살의 피해량이 약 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또한 연계기 메테오 스웜의 피해량이 삼백이십 퍼센트에서 삼백삼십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전용 무기 파이몬의 조각 쓰리의 무기 스킬 피어싱 블레이즈를 클라라가 사용할 경우 피해량이 이백오십오 퍼센트에서 이백육십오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클라라는 사실상 거의 모든 공격 능력이 상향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 개발자 코멘트에 따르면 클라라는 본래 길드레이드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디자인된 영웅으로 클라라의 데미지 상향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이번 비슈바크의 이 차 전무와 함께 제자리를 찾아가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루피나 역시 결정적인 변경사항이 있었는데요. 루피나가 달릴 때 재생되는 효과음이 부유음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시즌의 길드 점령전이 시작됩니다. 간담회에서 밝힌 바와 같이 많은 부분이 변경됐는데요. 먼저 노드 및 전략 거점을 일반 전투로 변경해서 전반적인 플레이 난이도가 완화됩니다. 일반 전투 비중이 높아짐에 따라 입장 유아이에 일반 전투 스테이지 타입을 설명하는 썸네일이 표시되고 새로운 일반 전투 스테이지 타입으로 보스 웨이브 전투가 추가됩니다. 다음으로 시즌투에서 길드 간 랭킹 상전, 랭킹 상, 랭킹 산정에 랭킹 산정에 사용되었던 공략 점수가 제거되고 시즌쓰리는 보상 획득에 사용되는 점령전 포인트를 기준으로 순위가 산정될 예정입니다. 보스 전투 일 일 재도전기의 유아이가 추가되고 필드 카메라를 수정해 노드 선택이 한결 쉬워집니다. 친선전 관전 기능이 추가됩니다. 관전 모드는 비공개방에서만 지원되고 총 사 인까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콜로세움 방어 파티가 개선됩니다. 별도의 방어 파티 설정창이 생기고 방어 파티에 등록한 영웅과 장비는 수정하기 전까지 해제되지 않습니다. 기사 학교에 가다 다시 하기가 오픈됩니다. 카마존랜드 새 시즌이 시작됩니다. 협동전 모드가 변경됩니다. 신규 컬렉션 일 종이 추가됩니다. 앱 아이콘이 공주님으로 변경됩니다. 신규 슈퍼 코스튬 파라오 루피나가 추가됩니다. 전투훈장으로 구매 가능한 코스튬 이 종이 추가됩니다. 빙고보드 이벤트가 오 일부터 시작됩니다. 영웅 코스튬 로테이션이 변경됩니다. 장비 코스튬 로테이션이 변경됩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